올림포스 유형편 다항식의 연산 고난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실수 ABC에 대해서 세 수의 합이 5고 제곱합이 9일 때 1 더하기 AX, 1 더하기 BX, 1 더하기 CX의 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물었습니다. X제곱은 이곳 1 더하기 AX, 1 더하기 BX, 1 더하기 CX 세 군데에서 X항을 두 번 뽑으면 되죠. 예를 들어서 AX, BY, 그리고 이곳에서는 상수 1을 뽑아 곱해 보면 ABX제곱이 되어서 X의 2차식이 되겠죠. 자, 그러므로 이곳 1 더하기 AX, 1 더하기 BX, 1 더하기 CX에서 X항 두 번, 상수항 한 군데에서 뽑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뭐 아까 얘기한 이 방법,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뽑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뭐 이렇게 여기서 1을 뽑고 bx, cx 이렇게 뽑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은 이렇게 여기 ax 1, 그 다음에 cx 이렇게 뽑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자, 여기 ax 1, cx 이렇게 곱하면 acx제곱이 되나요? Acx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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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보면 abx제곱, abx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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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 bcx제곱, bc의 x제곱이므로 x제곱으로 묶어보면 뭐 ac, bc, bc, 뭐 ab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우리 두 배 ab, bc, ca의 합은 곱셈 공식에 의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전체 제곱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합을 빼면 되겠죠. 대입해보면 5의 제곱 빼기 9 하면 25 빼기 9 하니까 16 되겠고, 그러면 AB, BC, CA의 합은 약분하면 8. 따라서 x제곱의 계수는 8입니다.
2번 네 실수 ABXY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할 때 PQ 곱하기 P 더하기 Q분의 P세제곱 더하기 Q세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구하고자 하는 값에서는 P 더하기 Q와 P 곱하기 Q만 구하면 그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네, P세제곱 더하기 Q세제곱은 네, P 더하기 Q의 전체 세제곱에서 빼기 3PQ 곱하기 P 더하기 Q가 되고, 자, P 더하기 Q는 이거 두 개 더해보면 되겠네요. AX, BY 플러스 BX, AY. 그래서 지금 AX와 AY를 묶어주고 BY와 BX를 묶어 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A배의 X 더하기 Y, 그 다음에 B배의 X 플러스 Y. 그러면 X 더하기 Y로 다시 묶어보면 A 플러스 B가 되고, X 플러스 Y는 3, A 플러스 B는 1이니까 이 값은 3이 되겠습니다. PQ의 곱도 계산해보면 PQ는 각각 이와 같았으므로 AX 플러스 BY, BX 플러스 AY. 자, 곱해보면 AB X제곱 이렇게 곱하면 a제곱 XY, a제곱 XY, 그 다음에 b제곱 XY, AB y제곱입니다. 여기 AB로 묶어주고 AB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리고 여기는 XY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XY로 묶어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나오네요. 우리 x제곱 y제곱의 합이랑 a제곱 b제곱의 합도 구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2ab, 합은 1이고 곱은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값 3이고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마찬가지 x 플러스 y제곱에 빼기 2xy이니까 합은 3이요. 곱은 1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7이네요. 자, AB의 합은 곱이죠. 곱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의 합은 7. X 곱하기 y는 1. A제곱 b제곱의 합은 3. 이가 마이너스 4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값을 여기에 대입해 보면 PQ의 합은 3, 곱은 마이너스 4, 합은 또 3, 27. 그 다음에 이 값은 36이네요. 더하면 63. 우리 구하라고 한 값은 P 곱하기 Q는 마이너스 4고 다음에 합은 3, 분자는 63. 약분하면 네, 마이너스 4분의 20, 아 여기 1이죠. 27이 아니고 21. 네, 답은 1번입니다. 3번 두 다항식 P1, P2와 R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R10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가조건에서는 3P1x-P2x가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rx라고 그랬으므로 나눗셈 식을 써보면 3P1x 빼기 P2x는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요. Q1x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를 rx라고 했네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은 2차이므로 rx는 1차 이하가 됩니다. Rx는 1차 이하의 다항식입니다. 나조건에서 이번엔 p2x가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여전히 rx라고 그랬네요. 네, 몫은 q2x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식을 변변 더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p2x가 소거되고 이곳에 3 p1x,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1로 묶어 써주면 여기가 q1x 더하기 q2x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2배 rx. 자, 그러면 다조건에서 p1x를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x 더하기 4라 그랬는데 방금 얻은 식을 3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네, 3으로 이렇게 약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3. 그러면 p1x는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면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여기가 3분의 2 rx가 되어서 이곳에 3분의 2 rx도 여전히 1차 이하가 됩니다. 따라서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이 부분 1차 이하의 식 3분의 2 rx가 나머지가 되겠죠.
3분의 2 rx가 2x 플러스 4가 된다는 얘기므로 양변에 2분의 3 곱해주면 3x 플러스 6이 되고요. 여기에 10 대입해보면 답은 36입니다.